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k는 0이 중근, x는 a를 가질 때 a와 k 값을 각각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중근을 가진다는 것은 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한다는 것이고, 이 말은 다시 무슨 말이냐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은 0 이런 꼴로 나와야 한다는 것이겠죠. 해가 a라고 했으니까. 그럼 이런 꼴을 만들기 위해서 얘가 완전 제곱식이다 라고 했으니까 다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x 플러스 k는 0이다 해서 여기 뒷부분이 4가 되기 때문에 k는 4의 제곱이 되겠죠. 즉 x제곱 마이너스 2의 4x 플러스 4의 제곱은 0. 그래서 x 마이너스 4의 제곱은 0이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우선 k의 값은 16이고요. 여기에서 x의 해를 구하면 x는 4이기 때문에 중근 a는 4가 되겠죠? 답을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